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형제 자매님들 천막 밖으로 나오셔가지고요, 저쪽에 일어나셔서 저를 마을을 보면서 마을을 보면서 평화 인사 나누실 텐데, 제가 평화를 빕니다 먼저 선창을 하면 후창으로 평화를 빕니다 해주시면 되세요. 요거 세 번을 할 건데요, 제 음과 비슷한 속도로 박자를 맞춰서 같이 평화 강정마을에 울려 퍼지고 한반도에 울려 퍼지고 주님께도 이 우리 평화 염원이 닿을 수 있기를 평화 인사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모두 평화 인사를 진하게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길 건너편의 분들과 서로서로 우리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